자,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입니다. 11절 12절 보겠습니다. 11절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사람들은 언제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라고 생각하세요? 놀라운 일을 이뤘을 때? 응? 금메달 막 5개 딸 때? <laughs> 응? 되게 어려운 시험을 턱 붙었을 때? 굉장히 높은 자리에 내가 올라갔을 때? 그럴까? 저는 우리나라 역사, 옛날은 모르겠어. 근현대사를 볼 때 우리나라 대통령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사람이 누가 있을까? 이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제일 높은 자리잖아. 제일 공부 많이 하고 똑똑했던 사람들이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 많은 대통령들 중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분이 누가 있을까? 생각을 해볼 때 선뜻 답을 할 수는 없었어요. 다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성취될 때, 그때 그런 증인을 자기의 눈앞에서 볼 때, 자기의 삶에서 눈앞에서 볼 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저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구나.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 이 시대가 왜 이렇게 약해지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십자가 부활의 영광을 잃어버리고 오직 나의 영광을 추구할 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이신칭의의 이 복음의 핵심적 원리를 잃어버릴 때 교회와 그리스도인은요, 인본주의적 방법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본질적 존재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10,000개나 없어져도 마음 아파하는 사람이 없잖아. 예? 세상이 달라지질 않잖아요. 교회가 10,000개나 없어졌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말씀하실 때요, 중풍병자가 한 건 별게 없어요. 곧 일어나 자기가 병들어 누워 있었던 그 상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 걸어간 것밖에 없어요. 복잡하게 했습니까? 아니요. 뭘 열심히 했습니까? 아니요. 말씀하신 그대로 했을 뿐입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있던 서기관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구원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다 하더라도 말이에요. 오늘 내게 임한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딱 붙잡기만 하면 과거와는 <laughs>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이렇게 변화되어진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종교개혁 기념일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서 우리의 신앙이 갱신되어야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합시다. 믿음을 새롭게 합시다. 불가능 앞에서 믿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선포하는 거예요. 복음은 가르치기도 하는 거지만 복음은 선포하는 겁니다. 절망 앞에서 믿음을 고백하세요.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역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믿음으로 도전하여 길을 내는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고백하고 도전할 때 여리고는 무너져 버렸고요. 골리앗은 한낱 소년 앞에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중심을 새롭게 합시다. 자기 자신과 세상으로 기울어진 우리의 중심을 새롭게 해서 오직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에 다시 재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중심에 다른 것이 있죠? 우리의 중심이 잘못되어 있죠? 그러면 좌로나 우로나 자꾸만 치우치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나의 자리를 놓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바로 맞춰질 때 어떻게 한다고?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맞춰지는 거예요. 내 마음에 하나님을 갖다가 맞추는 게 아니고 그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목적을 새롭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목적, 여러분의 존재의 목적, 여러분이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그 목적은 뭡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출근을 하고 돈을 버는 목적이 그게 뭐냔 말이에요. 그 목적을 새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목적지는 어디라고요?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 어디예요? 천국. 아멘. 하나님의 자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 아버지의 나라가 우리의 본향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맡겨주신 일이 있기 때문에 보내심을 받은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지는 어디라고? 천국. 이 세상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천국 입성을 준비하면서 지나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목적지가 천국인 인생의 목적은요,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중풍병자가 누워있었던 자리가, 늘 누워있었던 거, 그 자리 있잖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있었던 그 자리, 그 자리를 들고 가라고 그랬습니다. 그 상을 들고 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고향 땅으로 가라고 그랬어요. 사람들 많은 곳으로. 그래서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는 그 도구로 사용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런 것처럼 나의 부끄럽고 연약하고 죄악으로 점철된 그 모든 과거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복음을 전하는 도구요 증거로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종교개혁 기념일을 기점으로 나의 믿음과 충심과 인생의 목적을 우리는 갱신해야겠습니다. 그리하여 사랑하는 고대교회 모든 가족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역사하신 놀라운 증거를 가지고 현장으로 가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어느 것이 쉽겠느냐 우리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너무나 근본적인 질문이요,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놀라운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아버지, 이 질문에 주저하지 않고 대답할 수 있게 우리의 믿음을 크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개혁 기념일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새롭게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갈 수 있는, 그리하여 중풍병자같이 완전히 새롭게 된 증인으로 서게 되는 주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